대만 타이베이에 본사를 둔 대만의 대표적인 방송국 중 하나인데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도 충격적인 장면을 공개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대만의 티비비에스가 뉴스 보도를 하던 중 한국의 코로나십구 상황을 전하면서 태극기의 바이러스 모양의 씨지를 합성한 화면을 송출했습니다. 이 사태를 최초로 조명한 엘씨는 지상파 방송국 외에 한 국가의 국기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시시 처리해도 되느냐 라며 한국의 코로나 이고 신규 확진자와 사망자가 전 세계 인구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중국어로 대문짝만하게 올렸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대만에서는 항상 한국의 코로나 방역 비교 대상으로 든다며 한국에서 아무 이야기를 하지 않아 끊임없이 이러한 방송을 내보내는 것 같은데 앞으로는 그냥 두고 보지 말고 제재를 해야 하는 게 아닌가 싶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한국을 향한 대만의 도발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만의 한 방송사가 중국 동방항공 여객기 사고 승객 백이십삼 명과 승무원 아홉 명을 태운 중국 동방항공 소속 엠유 오 점 칠삼 편 여객기는 이십일일 오후 윈난성 큰 쿤밍을 출발해 광둥성 광저우로 향하던 도중 여광시장족 자치구 우저우탕현 인근 산악지역에서 추락 관련 보도를 내보내면서 국내 항공사인 아시아나 항공 여객기 모형을 등장시켰습니다. 아시아나 항공 대만 지점에 곧바로 방송사에 항의했고 해당 방송사는 영상을 유튜브 등에서 비공개로 처리했지만 이 장면은 이미 대만 네티즌들에 의해 곳곳에 퍼져버렸습니다. 대만 지상파 방송사 에프티비는 이십일일 전날 발생한 중국 동방항공 여객기 추락 사건을 다뤘습니다. 이날 방송에는 전직 여객기 조종사 엘에이씨가 사고 여객기 결함 부분을 설명하기 위해 여객기 모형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에이스가 이번 동방항공 여객기 추락 사고와 무관한 우리나라의 아시아나항공 여객기 모형기를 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객기 모형 앞부분에는 아시아나항공 영문 로고가 꼬리 날개에는 아시아나항공을 상징하나요? 빨강, 파랑, 노랑 등 총 일곱 가지 색동 문양과 태극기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현재 대만에 거주 중인 한국인 배씨는 에프티에이 뉴스를 보고 크게 분노했습니다. 피씨는 스물일곱 개의 조선닷컴에 저렇게 마음대로 타국 모형기를 사용하는 대단한 망언과 뻔뻔함에 놀랐다. 더 열받는 건 아시아나 항공 모형기로 추락하는 모션을 취했다는 거다. 중국어를 모르는 외국인들의 이 뉴스를 보며 이번 사고가 마치 아시아나 항공과 관련 있는 걸로 알지 않겠냐. 이건 국가 이미지에도 큰 손해다라고 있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대만에서 엘엔지 컨테이너선을 독점 운영하는 유일한 해운사죠. 양밍마린 이 해 일조 오 컨테이너선을 사겠다고 밝혔는데 공교롭게도 한국과 일본의 경쟁이 됐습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점은 한국의 엘엔지선 기술은 전 세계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기록하고 있고 그 어느 나라도 경쟁이 될 수 없을 정도인 것은 모두가 아는 사실임에도 대만은 일본에 유리한 조건을 붙이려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경쟁국인 중국과 일본조차 한국의 렌즈선을 만들어줄 것을 요구하고 있는데도 대만은 한국이 아닌 일본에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전세계 조선시장에서 한국과 자웅을 겨루는 중국과 일본이 국내 조선사에 발주하는 사례가 최근 잇따르고 있습니다. 자국 발주율이 백 퍼센트에 가까운 두 국가가 다른 국가에 특히 경쟁국인 한국에 발주하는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데요. 특히 한국이 독보적 기술력을 가진 렌즈 운반선 분야에서 이 같은 경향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수주 선정은 엘엔지선 다섯 척과 엘엔지 운반선 네 척 탱커 두 쪽 순으로 사렌즈선들은 일본 최대 선사인 미쓰이 오에스케이 상선의 대우조선해양에 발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일본조차 한국의 레인지선을 맡기고 있는데 도무지 대만의 선택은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대만이 한국의 황당한 도발을 걸어오는 것은 한국에 대한 열등감을 느끼는 대만인들의 특성 때문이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했습니다. 대만과 밀월 관계를 맺은 일본도 이를 거두었는데요. 일본 경제주간지 다이아몬드는 이십사일 대만과 한국은 일찍이 아시아의 네 마리 용으로 각기 전자산업을 성장의 중심 출사와 라이벌로 경쟁해온 사이에라면서 오랫동안 한국 경제가 우세했지만 곧 대만이 역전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전했습니다. 역시 일본 매체죠. 기사는 대만이 한국을 이천이십오 년에 넘어선다는 아이엠에프 추계는 매우 보수적인 것이라며 대만 정보 싱크탱크인 중화경제연구원은 대만이 이미 지난해 한국을 근소한 차이로 추월한 것으로 추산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는 일본과 대만의 희망사항일 뿐 전혀 사실이 아니죠. 오히려 일본과 밀월관계를 맺으며 한국에 도발을 걸어오고 있는 대만의 큰 위기에 처하게 되었는데요. 우크라 사태가 터진 이후 중국의 대만 침공이 임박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대만은 서둘러 쿼드에 가입해 미국이라는 강력한 보호막을 만들려 있지만 한국과 한국의 최대 우방동맹국에 반대로 대만의 쿼드 가입이 무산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에 이미 중국의 대만 침공 세 가지 시나리오가 공개됐는데요. 첫 번째는 중국의 대만을 본격 침공해도 미국은 우크라이나 사태 때와 마찬가지로 세계 삼 차 대전으로 확산될 것을 우려해 대만에 있는 미국 기업의 철수를 서두르고 대신 대만을 최대 무기 지원 정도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중국이 대만 본토 대신 대만 주변의 작은 섬들에 대한 침공을 감행해 대만을 압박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되면 사실상은 미국이 대만을 직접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명분은 더욱 더 줄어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중국이 수만 명의 해커를 동원해 대만의 시스템을 붕괴시키는 사이버전을 펼칠 가능성입니다. 세 가지 시나리오 모두 현재 상황에서는 미국이 대만에 직접적으로 개입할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대만 입장에서는 유일한 희망이 바로 어코드에 가입하는 것인데요. 쿼드 회원국들끼리의 전폭적인 군사지원이 즉각 가능하기 때문에 중국은 감히 침공을 꿈꾸지조차 못합니다.
현재 쿼드 가입국은 미국과 인도, 일본, 호주 이렇게 사 개국인데 미국은 여기에 한국과 베트남, 뉴질랜드 이렇게 사 개국을 더해 쿼드 플러스로 확장할 수 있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추후에 대만이 앵커 뒤에 추가로 가입하려면 이 모든 쿼드 플러스 회원국들로부터 승인을 얻어야 합니다. 즉 한국의 승인 없이의 대만은 쿼드에 가입할 수 없게 되는 것이고 최근 한국산 무기를 대규모로 사들이고 있는 호주와 인도도 한국과 뜻을 같이 하는 것으로 전해져 대만의 가입은 사실상 물 건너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쿼드 창설국인 미국에서조차 한국을 아시아에 떠오르는 최강자로 칭하며 일본 대신 한국과 가장 강력한 동맹관계를 형성하기 시작한 터라 대만이 한국을 도발한 것은 돌이킬 수 없는 실수가 되어버렸습니다. 배신자 삼성 무너뜨리는 것이 내 인생의 목표. 갤럭시 말고 아이폰을 구입해라. 한국인과 달리 일본은 뒤통수를 치지 않는다. 일본 기업과 손잡고 삼성전자를 꺾였다라고 혐오한 발언을 서슴지 않는 대만의 고타이밍 폭스콘 창업주. 삼성이 티에스엠씨를 따라잡을 수 없는 세 가지 이유라는 황당한 보도를 연일 쏟아내고 있는 대만 매체에 대해 여기에 최근에는 대만의 유명 방송국 방송국외에 한국인의 혼과 정신이 담긴 건드리지 말아야 할 태극기까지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와 합성해 대대적으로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티에스엠씨 하나만 믿고 이렇게 한국의 선을 넘고 있는 대만. 마치 과거 일본의 길을 걷고 있는 듯한데요. 앞으로 얼마나 무너져야 겸손해질지에 한번 두고 봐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